16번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이 직선을 지날 때 모든 실수 a의 값의 합을 구하라. 자, 이 멘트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무수히 많은 직선들. 근데 하필이면 여기 1, 마이너스 2를 지난대요. 참, 쏘리. 각을 이등분하는 선이래요. 각을 이등분하는 선 두 개가 있을 건데 예를 들어 여기가 1, 마이너스 2면 얘를 지난대요. 그러면은 두 개가 아니라 하나만 될 거고 여기에서 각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이 길이가 같게 되겠죠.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여기 각이 같고 반례를 쓰니까 직각이 같죠. 그 상황에서 여기 선이 공통이니까 합동 뜨면서 같다라고 하면 되겠죠. 이렇게 내심하듯이. <clears throat> 그래서 얘랑 D1, 얘랑 D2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D1은 루트 2대 5대 얼마지? 똑같겠죠? 2제곱 더하기 5제곱 29 분의 여기 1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0에 2니까 마이너스 8, a 마이너스 8의 절대값이고 D2는 <clears throat> 루트 여전히 29분의 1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5 마이너스 4니까 절대값 5죠. 따라서 a 마이너스 8의 절대값이 5입니다. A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A는 8에 프라마이나 5죠. 따라서 이 모든 a 값의 합은 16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97번. <clears throat> 좌표 평면 위의 세점 ABP, P는 뭔지 몰라요. 삼각형 ABP의 넓이가 15일 때 P가 나타낼 수 있는 자체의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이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A, 0이다. 양색. 자, 일단 무슨 말이냐면 A점과 B점이 있다고 할게요. A점, B점 요렇게 해서 이 거리가 4대 2죠. 2대 4, 1대 2대 루트 5니까 2루트 5라는 거리가 될 겁니다. And P까지 포함해서 이제 넓이가 15가 된다라는 거는 가장 가볍게 높이가 얼마가 된다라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이 네모라고 했을 때 2루트 5 곱하기 네모 반절했을 때 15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네모의 값은 얼마냐면 쓱쓱 루트 5로도 약분하면 3루트 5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P는 여기 어딘가 평행만 하면 되죠. 3루트 5. 그러니까 요렇게 삼각형이 생겨서 P'이 여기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여기 높이는 3루트 5가 되면 되는 거죠.
그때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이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A, 0이다. 이쪽에도 하나 더 있을 겁니다. 높이를 나타내는. 그래서 사실상 두 개의 방정식이 나올 거고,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A, 0인데 양수 A, 0을 구해달라 라고 얘기를 했죠. 이거를 좀 더 이제 좌표 평면에 직관적으로 좀 보면은 마이너스 3,3이랑 1,5가 있어요. 얘가 이제 밑변이니까 이쪽으로 높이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랑 평행한 두 직선이 있을 건데 양수 x절편이 양수가 되려면 얘가 아니라 무조건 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럼 여기에서 일단 기울기를 뽑아 먹습니다. 기울기 얼마니? 4 증가할 때 2 증가하니까 우리의 기울기는 2분의 1이죠. 그래서 y는 2분의 1 x 절편은 얼마인지 몰라요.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얘를 일반형으로 바꿔주면 2x-y, 2x-y가 아니죠. x-2y 플러스 2k는 빵이 되는데 어디에서부터? <clears throat> 뭐 그냥 b좌표에서부터 하면 되겠죠. 1,5에서부터 너까지 이런 거리 t는 1대1의 루트 5분의 1 마이너스 10 플러스 2k. 그럼 2k 마이너스 9의 절대값이 될 거고 얘가 3루트 5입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양변에 루트 5 곱하면 2k 마이너스 9는 15가 될 거고 2k 요렇게 될 거고 <laughs> 2k-9는 프라마이너스 15가 되겠죠? 따라서 <clears throat> k는 일단 2k는 얼마야? 24 또는 마이너스 15면 마이너스 6이겠죠? 그래서 요걸로 인해서 우리의 k는 12 또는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양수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 3인지 12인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x좌표는 여기가 0이 돼야 되니까 12가 탈락이죠. K값이 마이너스 3만 된다라는 사실이 됩니다. 자, 그럼 A값 구하러 갑시다. x절편이니까 6이면 되나요? A값은 6이면 끝나네요. 요거에서 x절편 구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clears throat> 198번. 자, 두 직선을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이 <clears throat> 두 직선과 이등분하는 두 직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 라고 돼 있네. 그러면 이 두 직선 여전히 요러고 있을 거잖아. 한 점 만나는 상황. 근데 각을 이등분하는 두 직선은 요런 직선과 요 직선, 이 두 직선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이 두 직선과 어디 뭐 y축이 지나갈 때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했으니까 사실상 요거랑 요거 구해줘야 되죠. 수직관계인. 그래서 뭐 여기 있는 점을 P를 x, y라고 두고 여기 x, y에서부터 너까지 이르는 거리랑 너까지 이르는 거리가 서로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d1 여전히 1대2대 루트 5분의 x-2y의 절대값, 그 다음 d2 그냥 바로 이어서 쓸게요. 여전히 1대5대 루트 5분의 2x-y-9의 절대값이죠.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분자에 있는 절대값이 프라마임하면 되겠죠. 그래서 x-2y가 2x-y-9거나 x-2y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y 플러스 9이거나 이 두 개의 식이 나올 거죠. 넘어가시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9는 빵이라는 식 하나 나왔고, 요거 이쪽으로 넘어가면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9는 빵, 이렇게 두 개. 뭔가 이상해요. 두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데 잠깐만 다시 산수 뭐 잘못했나요? 마이너스 3y죠 지금. 마이너스 3y. 3으로 나눠야 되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은 빵, 이렇게. 이렇게 되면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이거와 y축으로 둘러싸였대요. 자, 그럼 그래프 살펴봅니다. 얘는 y절편이 9죠. 9입니다. 그리고 기울기는 우하향, 마이너스 1짜리 우하향, 즉 x절편은 마이너스 9죠. 아니, x절편은 9네요. 이렇게. 다음, 너는 x절편은 3, y절편은 얘가 0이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뭐 이런 직선이겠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 만날 거고 요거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네요. 자, 일단 밑변의 길이는 12가 됩니다. 12. 그럼 넓이는 6의 배수 중에 하나겠죠. 왜냐면 여기 높이 있으니까 높이에다 12 곱하기 반절이니까 3, 6의 배수는 사실상 1번밖에 없네요. 자, 일단 그래도 여기 교점의 좌표 x좌표만 구하면 되겠네요. x좌표 구하려면은 두 개 더하면 되죠. 이거 식 두 개 더하면은 2x-12는 빵이고 x는 6이 되네요. 여기 6입니다. 높이가 6이에요. 그러면은 6 곱하기 6이니까 36. 1번이 정답이 되네요.
다음 99번. <clears throat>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의 방정식이 샬라샬라입니다. 이때 두 상수 AB에 대하여 A B의 값을 구해줬으면 좋겠다. A가 B보다 크다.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라는 점을 얘기를 하는데 이게 지금 각의 이등분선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쓱, 쓱 얘가 있으면 여기에 있는 놈은 항상 거리가 같죠. 두 직선까지. 여기에 있더라도 이 거리랑 이 거리는 똑같을 겁니다. 왜냐면 각의 이등분선이었기 때문에, 수직으로 반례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여기 있는 이 선은 공통이 되기 때문에 어디서든 같은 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나타내는 요거 멘트가 각의 이등분선이라는 거죠. 그래서 너와 너 사이 거리랑 너와 너 사이 거리가 같다라는 D1, D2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D는 즉 1대 8대 루트 얼마야? 64, 65 분의 8x 더하기 y 더하기 1의 절대값이고요. 너는 16에 49, 50, 65 똑같네요. 4x 플러스 7y 마이너스 7의 절대값, 이 두 개가 같으면 되겠죠. 자, 그럼 두 개 여전히 위에서 했던 것처럼 8x 더하기 y 플러스 1은 4x 더하기 7y 마이너스 7 하나와 8x 더하기 y 더하기 1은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7y 플러스 7로 볼 수 있겠고, 요놈이 마이너스 3이네요. 그리고 a는 b보다 크네요. 일단 두 개 다 작성을 해볼 필요가 없어. 있어요. 약분해야 되나 보네요. 두 개 다 작성할게요. 넘어가시면 4x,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6y, 넘어가시면 플러스 얼마지? 플러스 8. 얘 약분해도 3이 안 나오죠, 지금. 요거 같아요. 넘어가시면 12x, 넘어가시면 8y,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6은 빵. 요거 2로 약분하면은 6x 더하기 4y 마이너스 3은 빵 되죠. 요거죠. 만족하는 게 a가 더 크기도 하고. 그러면은 a 더하기 b니까 6이랑 4 더해서 10이 정답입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